뭐 저 같은 경우는 조금 그 파트타임으로 일을 했어요. 그 풀타임으로 하기에는 아이들이 아직 조금 어렸기 때문에 그래서 남편이 대신에 주변에 좋은 이웃들을 많이 공급했죠.
음.
육아협동조합 들어보셨어요?
육아협동 같이 키우는
아. 네.
어, 한 집에서 아이를 같이
거예요?
네.
보고, 네.
꼭 집에 머물지는 않았는데 뭐 주변에 이모, 고모, 뭐 친척 다 동원하고 그래서 어, 그 굉장히 많이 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인력을 많이 동원해줬던 것 같아요.
음. 맞아, 맞아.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생각하니까 있었어요.
네.
식구들이 뭐 이모라든지 또 도와주시는 분 계셨고, 그때 이제 할머니, 할아버지도 계셨고, 그리고 아주 어렸을 때는 저도 좀 덜 했어요, 일을.
그렇죠. 아. 네, 네, 네. 음.
일단 그 시기에는 얘랑 좀 같이 있으려고, 그 시기에는 그때 라디오만 하고 저도 조금 음.
음.
일을 좀 덜 했던 것 같고, 지나고 나서 보니까 우리 옛날에 어른들이 그죠, 대가족으로 산 게 그게 참 음,
그래서 맞아요. 네. 대가족이 참 그때 생각하면 좋았었던
맞아. 인디언 속담에 한
감사하네.
거죠.
아이를 키우려면
맞아.
마을이
온 동네가
마을이 필요하다
필요하다.
필요하다. 그 말이
그럼요.
그러잖아요.
맞아, 맞아.
맞는 것 같은데
네, 네.
응, 응, 응.
저도 다행히도 이제 시댁 식구들이 아이들을 봐주셨기 때문에 시어머니, 시아버지 또 아이들 고모가 세 명이나 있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조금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환경이 조성되어 있는 것 같았고 그래서 이렇게 엄마 치마를 졸졸 붙잡고 다니는 그런 아이들보다는 굉장히 독립적이에요.
음.
저희들은.
음.
뭐 엄마 뭐 없으면 안 돼, 뭐 보고 싶어 막, 막 이렇게 징징대고 매달리고 이런 거는 상당히 좀 덜했던 것 같아요.
남자애라 덜한 거 아니야, 그거?
장점도 있네요. 예, 장점도.
예, 좋은 점도 있어요.
아니, 애들이 자립심 굉장히 많이 크죠.
예.
그러니까요.
음, 아무래도.
엄마 없이 스스로 문제 해결할 수 있는 힘도 굉장히 많이 생겨나고.
예, 어, 예, 그러면 일을 계속 하겠습니다.
살아남아야 되니까. <laughs> 네.
예.
왔다, 왔다, 왔다니.